쿠팡에서 이건 너무 잘 샀다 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추천까지 해주는 살림 꿀템들만 정말 가득 담았으니 마지막 제품까지 꼭 확인하시고 득템하세요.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귀여움이 뿜뿜하는 무드등인데요. 관절을 살랑살랑 움직이며 손 부분에 자석이 있어서 귀여운 포즈로 가능하네요. 그리고 은은한 불빛으로 마음까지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게 정말 매력적이에요. 책상 위에 두면 공부할 때도 집중이 잘 되고 침실에 두면 잠들기 전 마음이 편안해지고요. 밤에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게 작은 친구가 생긴 것 같아서 보고만 있어도 힐링되는 반려 무드등이네요. 컴퓨터 작업을 많이 하다 보니 손에 자꾸 힘이 들어가서 펜타입의 마우스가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찾아보니 있어서 구매했는데요. 손에 잡히는 느낌도 괜찮고 클릭되는 느낌도 괜찮네요. 마우스를 드래그를 자주 하면 자꾸 힘을 줘서 엄지가 아픈 이상한 자세가 되는데 이 제품을 쓰고 엄지가 아프지 않아서 좋아요. 연필처럼 쥘 수 있어서 익숙해지니 기존 마우스보다 더 편해지네요. 요즘 다이어트를 위해서 샐러드를 먹고 있는데 회사에서 점심으로 먹을 샐러드 도시락 용기를 찾다가 발견했는데요. 이거 완전 물건이네요. 그전에는 도시락통에 드레싱을 따로 담아야 하니 번거롭고 공간 차지도 되었는데요. 이건 올인원으로 되어 있어 간편하게 챙겨갈 수 있고요. 챙겨가서는 드레싱을 넣어주고 흔들어서 섞어주면 드레싱도 잘 배서 맛있고 옆으로 열어서 먹을 수 있어서 너무 편하네요. 잘 닫히지 않는 문에 사용하려고 주문했어요. 서랍장이랑 미닫이 다 사용 가능한데 특히 미닫이가 잘 안 닫혔는데 요거 붙이고 너무 편해졌습니다. 나사도 같이 오긴 하는데 테이프로 붙여도 고정 잘 돼서 굳이 타공할 필요 없더라고요. 스티커로 붙여주면 되니까 설치가 너무 편하고 자석도 강해서 틈없이 잘 붙어요. 욕실에 서랍문이 끝까지 안 닫혀서 습기도 차고 했는데 이거 설치하고 이젠 습기 찰 일이 없어서 너무 좋네요. 이건 정말 귀찮을 때 요긴하게 쓸 수 있는 냄비인데요. 우선 물 끓는 속도가 남다릅니다. 라면 먹고 싶은데 귀찮다 싶은 순간에도 바로 실행 가능하고요. 세라믹 코팅으로 면이 눌어붙지도 않고 국물 끓다가 들러붙는 흔적도 거의 없어요. 세척도 쉬워서 밥그릇 한 번 씻는 느낌으로 쓱쓱 닦으면 끝. 이건 냄비 전기포트 프라이팬 기능이 한 번에 되는 데다가 디자인도 깔끔하고 크기도 적당해서 자취하는 분들께 강추드려요. 안방 방문이 오래돼서 그런지 잘 안 닫혀서 경첩 부분을 다시 교체하려고 하니까 보통 일이 아니겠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쉬운 방법이 없을까 해서 찾아보던 중 이렌치를 발견하고서는 바로 주문했습니다. 경첩 부분에 끼워주고 돌려만 주니까 신기하게도 방문이 제자리로 돌아와서 새문처럼 잘 닫히니까 너무 뿌듯하네요. 공구는 가벼워서 쉽게 할 수 있으니까 집에 하나쯤 있으면 언제든 써먹을 아이템이네요. 좋은 속옷을 샀는데 세탁망에 넣고 세탁을 했는데도 뒤틀림이 생겨서 속상하더라고요. 그렇다고 매번 손빨래 하자니 귀찮고 해서 알아보다가 정말 신세계를 만났습니다. 실리콘 소재라서 브라 모양을 잘 잡아줘서 변형 걱정이 거의 없어요. 손잡이도 있어 사용이나 보관이 편리하고 기존 세탁망은 사용하다 보면 지퍼가 녹슬고 고장도 잦은데 똑딱이 버튼이라 고장 걱정 없고요. 그대로 건조대에 널면 통풍되면서 마르니 너무 편하네요.
아이들 양말이 왜 그렇게 더러운지 항상 애벌에서 돌리는데 맨손으로 하니 잘 안 비벼져서 빨래판 사려고 검색하다가 큰 건 부담돼서 미니 사이즈로 구매했어요. 작은 사이즈로 세면대에 걸쳐놓고 사용할 수 있어서 허리가 아프지 않고요. 밀대가 있어서 빨래를 밀 때마다 드르륵 거리면서 잘 빨려지고 양말까지 하얗게 변하니까 기분까지 상쾌해지네요. 손잡이 구멍이 커서 벽에 걸어서 보관하기도 편리하네요. 회사에서 마우스질에 여념 없다가 과자 먹으면 마우스나 키보드에 기름 묻어서 매번 물티슈로 닦아내느냐고 귀찮았는데 이걸 발견하고 바로 주문했습니다. 콘칩 조리퐁 정말 잘 잡히고요. 작은 과자일수록 더 안 잡힐 줄 알았는데 집게가 크게 벌어져 있는 상태가 아니라 아이가 사용해도 한번 떨어뜨리지 않고 잘 집었어요. 책 보거나 TV 보면서 과자 먹을 때 이제 손에 묻을 일이 없어서 작지만 유용한 아이템이네요. 평소 냉장고에 남은 반찬이나 과일을 보관할 때 일회용 랩을 자주 사용했는데 환경에도 안 좋고 불편해서 대체품을 찾던 중 실리콘 뚜껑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선 여러 크기의 뚜껑이 세트로 구성되어 다양한 그릇에 활용할 수 있고요. 그릇 위에 씌우면 밀착력이 좋아 흔들어도 새지 않아요. 남은 국물이나 수박 같은 큰 과일을 반으로 잘라 덮어도 깔끔하게 보관 가능하네요. 전자레인지도 사용 가능한 게 매우 편리합니다. 신발들이 한두 켤레씩 늘어나다 보니 신발장 정리가 시급해졌어요. 그래서 알아보다가 다이소 거는 높이 조절이 안 돼서 이걸로 주문했습니다. 일단 높이 조절이 되고 안 되고의 차이는 운동화나 높이가 있는 신발들 정리할 때 큰 도움이 되네요. 이걸 사용하고 신발장 정리가 되니 깔끔하면서 신발 찾기도 편하고 한눈에 들어오는 게 큰 장점이네요. 정리하고 나니 신발장 수납력이 2배 이상 올라간 것 같아 너무 만족스러워요. 옷장이 자꾸 지저분해지고 공간이 부족해 고민하던 중 선반 아래 자투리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수납함을 발견하게 되어 구매했습니다. 비어있던 옷장 공간을 알뜰하게 활용하는 슬라이딩 구조 덕분에 수납 공간이 확 늘었고요. 작아 보여도 내부 공간이 넉넉하고 투명해서 물건이 확인되니 깔끔하게 정리되고 찾기도 쉬워졌네요. 접착력이 우수해 쉽게 떨어지지 않고요. 무타공 설치인데도 정말 튼튼하네요. 러그를 깔고는 먼지가 날리고 청소할 때 불편하고 아이들이 이것저것 흘리다 보니 세탁도 힘들고 해서 치웠는데 층간소음으로 러그를 알아보다가 이걸 발견하고 바로 주문했습니다. 가장 큰 장점은 생활방수 기능인데요. 커피를 쏟거나 애완동물이 물을 흘려도 걱정 없이 쉽게 닦아낼 수 있고요. 다양한 디자인과 색상으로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네요. 그리고 먼지가 날리지 않고 쉽게 세탁할 수 있어서 최고네요. 작업장 사무실로 쓰는 곳인데 외부인이 오면 자꾸 문부터 열어서 항상 잠궈두는데 이걸 들어올 때마다 매번 열쇠를 찾아서 열고 들어오는 게 무척 번거로웠거든요. 그래서 검색을 하다가 요 녀석을 찾았습니다. 기존의 손잡이에서 교체만 하면 되고 기본적으로 지문 인식의 비번 설정도 가능하고 이도 저도 안 되거나 배터리가 없어서 작동하지 않으면 열쇠로도 열 수 있으니 너무나도 편합니다. 사무실 출입이 한결 심플해졌네요.
항상 서랍 정리를 하는데도 서랍 안은 늘 혼돈의 카오스였습니다. 양말은 팬티랑 섞이고 뭐가 어디 있는지 한참 찾아야 하고 그런 저에게 서랍 파티션은 구세주였어요. 진짜 이거 하나로 정리도 체계도 없는 삶의 질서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길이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어서 어느 서랍이든 활용 가능하고요. 칸수 너비를 내가 원하는 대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이건 그냥 정리템이 아닌 삶의 질서 회복 도구이네요. 줄자 사용하면서 가장 불편했던 게 길게 뽑으면 중간에 힘없이 꺾이는 거였어요. 보통 2에서 3cm만 나와도 흐느적 거리면서 무너져 버리는데 이건 이제 그럴 일이 없어졌네요. 혼자 작업할 때도 끝부분을 잡아줄 사람이 없어도 쉽게 측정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합니다. DIY 작업이나 인테리어 가구 배치할 때도 1mm 차이도 중요한데 눈금을 정밀하게 측정할 수 있고요. 컴팩트해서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서 최고네요. 가족들 건강을 위해서 신선한 재료 큰맘 먹고 구입하고 아낌없이 먹으려 해도 끼니를 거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기면 기한이 지나 버려지게 되는 식재료가 생기게 돼서 이 밀폐용기를 구입했습니다. 용기별 사이즈도 다양하고 압도적 진공 밀폐 기술 덕분에 훨씬 길어진 신선 보존력, 친환경 소재인데다 잘 깨지지 않고 스크래치 강한 내구성으로 튼튼합니다. 이제 식재료 신선하게 오래 먹을 수 있어서 너무 만족스럽네요. 지금까지 삼겹살, 소세지 등 후라이팬에서 수시로 뒤집어줬는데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정말 고기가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지고요. 거기다 볶음밥까지 아주 간편하게 해결돼서 진작 살 걸 왜 고민했나 했습니다. 삼겹살 구울 때 통마늘 같이 넣어주니 고기 냄새도 잡아주고 제일 만족스러운 건 기름이 안 튀어서 뒤처리 깔끔하고 설거지하기도 너무 편하네요. 중간중간 기름 튀어서 키친타올로 닦아내던 과거는 이제 안녕입니다. 야채 탈수기를 수동으로 쓰다 보니 번거로움 때문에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전동 제품으로 바꿔봤는데 삶의 질이 달라졌습니다. 가장 중요한 탈수 기능은 정말 강력합니다. 생각보다 빠르게 회전해서 채소에 묻은 물기를 완벽하게 제거해주고요. 디자인도 깔끔해서 주방 어디에 둬도 잘 어울리네요. 대용량이라 많은 양의 채소를 탈수할 수 있었어요. 간편함, 강력함, 성능 뛰어난 활용도까지 모두 갖춘 제품이네요. 머리숱이 많은 편이라 머리를 감으면 늘 기본 타월 3개는 쓰고 드라이기로 넘어가게 돼서 흡수 타월이 필요해져서 검색하다가 발견한 제품인데요. 오자마자 세탁 후 사용해봤는데 소재가 좋아서 그런지 금방 마르더라고요. 첫 사용부터 확실히 다르다는 걸 느꼈습니다. 머리에 감싸주자마자 물기를 빠르게 흡수해주니 예전처럼 수건으로 칭칭 감고 오래 버텨야 하는 불편함이 전혀 없어졌네요. 드라이 시간도 줄어 일석이조네요. 아침에 아이 학교 보내기 전에 삶은 계란을 먹일 때가 많고 식단 조절을 위해서 계란을 많이 먹는데요. 이 계란 오프너는 너무 편리하고 신기했어요. 커팅기라길래 칼날로 돌려서 커팅하는 건 줄 알았는데 스프링으로 충격을 줘서 깨는 방식이더라고요. 처음에 어색했지만 자꾸 하다 보면 익숙해져서 금방 적응되네요. 삶은 계란 깔 때마다 여기저기 튀고 했는데 이건 완전 깔끔하네요. 이제는 휴지 깔고 그럴 필요가 없네요.
샴푸랑 바디워시를 그냥 바닥에 놓고 쓰고 있는데 항상 허리를 숙여야 하는 일이 번거로워서 알아보다가 공중부양 샴푸 걸이를 알게 되어서 바로 주문했습니다. 별도의 본드 필요 없이 그냥 뒷면 보호 필름만 떼고 붙여주면 돼서 간편하고요. 고정력도 좋아 튼튼하게 잘 붙어 있습니다. 공중부양이라 이제 바닥에 물 고이지 않고 청소할 때도 걸리적거리지 않는 데다 플라스틱이라 물자국도 없어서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요. 창문으로 들여다 보이는 시선 차단과 동시에 인테리어 효과도 챙길 수 있는 창문 시트지를 찾다가 물로만 붙이고 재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에 구매했습니다. 정말 분무기로 물만 뿌리면 착 달라붙고 떼어낼 때 접착 잔여물이 전혀 없어 너무 편리합니다. 외부에서 안이 잘 보이지 않고 빛은 자연스럽게 들어와서 실내가 더 편안해졌어요. 그리고 빛을 받으면 은은하게 반사돼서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연출돼서 기분까지 좋아집니다. 주방 싱크대 바닥은 항상 물 때문에 천소재의 주방 매트를 쓰는데 잦은 세탁에 번거로움을 느끼고 매트를 찾아보다가 알게 되었는데요. 물 흡수력이 정말 미쳤습니다. 싱크대 수압이 세서 여기저기 튀었는데 설거지하고 이제는 바닥 따로 닦아줄 일이 없어서 너무 좋아요. 샤워하고 나서도 바른 3초면 바로 흡수돼서 뽀송뽀송하고 미끄럼 방지가 있어서 안전하고 빨았을 수 있어서 위생적으로 사용하기도 좋아요. 요즘 가방 만드는 재미에 푹 빠져서 벌써 몇 개째인지도 모르겠네요. 처음 시작할 때는 잘 만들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주문했는데 생각보다 엄청 쉬워서 놀랐어요. 동영상 설명도 잘 돼 있어서 누구든지 쉽게 만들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내가 직접 만든 나만의 가방이라 뿌듯하고요. 막상 만들고 나면 너무 이쁘고 아기자기합니다. 주위에서도 가방 어디서 샀냐고 물어볼 때마다 제가 만들었다고 말할 때 자신감이 뿜뿜하네요. 쥐젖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았었는데 이 제품은 완전 구세주예요. 처음엔 솔직히 반신반의 했는데요. 근데 진짜 효과가 너무 좋아서 깜짝 놀랐어요. 피부가 예민한 편인데도 자극이 하나도 없어요. 걱정했던 통증도 거의 없고요. 사마귀가 하나둘씩 없어지면서 피부도 점점 깨끗해지더라고요. 사용법도 어렵지 않았습니다. 처음엔 조심스러웠지만 몇 번 사용해보니 익숙해졌고요. 효과는 확실해서 피부가 갈 돈 아꼈네요. 집에 텀블러가 은근 여러 개 있다 보니 자꾸 식탁 위에 굴러다니고 정리가 안 돼서 보기에도 지저분해서 정리하려고 구매했습니다. 이거 하나로 주방이 확 정돈된 느낌이에요. 철제 프레임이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처리되어 있어 전체적으로 견고하고 흔들림 없이 튼튼합니다. 냉장고 옆에 붙여봤는데 자석이 강해서 떨어질 염려가 없고요. 이 거치대에 딱 걸어두니 깔끔하고 실용성 두 마리 토끼를 잡은 느낌이네요. 이제 대청소 좀 하려고 스팀 청소기를 알아보다가 집안 곳곳에 활용할 수 있어서 구매했습니다. 주방에서는 인덕션과 후드에 끈적이는 기름때가 스팀 한 방에 말끔히 사라지고 욕실 타일, 변기 구석 곰팡이랑 유리 물때까지 쉽게 제거돼요. 거실 바닥은 스팀 덕분에 반짝이네요. 냄새까지 줄어 상쾌하고 침실 매트리스와 이불을 살균해 알레르기 걱정을 덜었어요. 스팀 청소기 덕분에 온 집안이 뽀송뽀송 깨끗함으로 가득하네요.
냄비 받침은 거의 집에서 굴러다니는 것만 썼었는데 독특한 디자인에 이끌려서 구매하게 되었어요. 우선 가장 좋았던 부분은 디자인이에요. 높은 활용도의 감성 아이템이라는 설명에 걸맞게 보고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지는 느낌도 들어요. 누가 보면 받침대가 아닌 줄 알겠어요. 그리고 친환경적인 나무라서 안심하고 쓸 수 있고요. 이사한 지인에게 선물로 줬는데 마음에 들어해서 저까지 기분이 좋아졌네요. 세탁실이 너무 좁다 보니 빨래 둘 곳이 없더라고요. 기존의 빨래 바구니는 통도 커서 왔다 갔다 하기 불편했는데 얇고 가는 틈새 바구니를 발견했어요. 심지어 바퀴도 있어서 바로 구매했습니다. 하단에 바퀴가 달려있어서 무거운 빨래를 넣었을 때도 힘들이지 않고 밀어서 옮길 수 있고요. 손잡이가 양쪽에 있어 들어올리기도 편한 데다 용량도 넉넉해서 좋고요. 세탁기 틈새에 쏙 들어가니 이제 세탁실 드나들기가 편해졌어요. 집안 곳곳 페인트가 벗겨져 지저분해 보이고 신경 쓰여서 초보자가 셀프로 칠할 수 있는 페인트를 알아보던 중 이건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주문해봤습니다. 정말 누구나 쉽게 전문가처럼 칠할 수 있고요. 번거롭게 페인트 트레이에 부을 필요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덕분에 페인트 시간도 단축되고 깔끔하게 작업할 수 있어요. 이건 단순히 보수용을 넘어 다양한 곳에 활용할 수 있어서 정말 필수템이네요. 집에서 튀김 요리를 종종 하는 편인데 가장 골치 아픈 게 사용 후 기름 처리잖아요. 그래서 간편하게 처리할 방법을 찾다가 알게 되었는데요. 정말 이건 신세계네요. 기름 사용 후 식히지 않고 그대로 넣고 저어주면 되는데 처음에는 잘 굳을까 했는데 생각보다 완전히 딱딱하게 굳더라고요. 굳어진 기름 종량제 봉투에 넣어도 셀 걱정이 전혀 없고요. 기름 냄새도 사라져서 처리하기 좋은 데다 남는 찌꺼기가 적어서 설거지도 한결 수월해졌네요. 요즘 갑자기 화장실 벽 타일이 들떠서 전문가를 부르자니 비용이 만만치 않고 해서 셀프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찾다가 알게 된 접착제인데요. 실제로 사용해보니 사용법은 단순했습니다. 떨어진 타일 뒷면과 바닥 쪽에 고르게 분사한 뒤 잠깐 기다렸다가 눌러 붙이면 되네요. 따로 도구가 필요하지 않아 간편하고 접착력이 좋아서 붙이고 하루 정도 지나면 떨어지는 일 없이 안정적으로 고정되어서 보수비용 아꼈네요. 원래 휴지통에 봉지를 끼우지 않고 그냥 사용하고 있는데 구석에 곰팡이도 생기고 통이 너무 지저분해서 항상 세척하는 게 일이라서 봉투를 알아보다가 이 쓰레기통을 발견했습니다. 우선 이건 바닥에 봉투 들어가는 부분이 있고 계속해서 뽑아 쓸 수 있으니 따로 봉지 찾아서 끼워야 하는 번거로움 없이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어서 너무 편하네요. 이제 봉투 덕에 쓰레기통을 깔끔하게 관리하고 자주 세척하지 않아서 만족스럽네요. 방문은 바람 한번 살짝 불면 쿵 하고 닫히는데 그 소리 때문에 놀라고 다시 열러가고 또 닫히고 반복되는 스트레스로 찾아보다가 무타공 제품으로 선택했습니다. 드라이버도 필요 없이 그냥 바닥에 꾹 눌러서 돌리면 고정되니 설치가 정말 간편합니다. 설치하고 문 열어봤는데 튼튼하게 잘 고정되어서 바람이 불어도 끄떡없고요. 발로 살짝 누르면 고정 해제돼서 손 쓸 일 없어 정말 편하네요. 양손 바쁠 때 진가를 발휘합니다.
주방에서 매일 요리하다 보니 기름을 조금만 쓰고 싶은 때가 많은데 마트에서 사온 용기 그대로 사용하다 보니 양 조절이 쉽지 않았는데 이 오일병을 쓰고서는 정말 편리함을 톡톡히 느끼고 있습니다. 두 가지 방식으로 샐러드 위에 오일을 얇게 뿌려줄 때는 미스트 기능이 딱 좋고요. 프라이팬에 기름을 둘러줄 때는 직사분사가 실용적이더라고요. 덕분에 기름을 훨씬 아껴 쓰고 음식도 느끼하지 않게 조리할 수 있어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지인이 집들이에 초대를 해서 뭘 선물할지 고민이었어요. 너무 뻔한 건 싫고 특별한 걸 찾다가 이 햄버거 모양 접시 세트를 발견하고 바로 주문했어요. 디자인이 진짜 귀여워서 받는 사람이 좋아할 것 같았어요. 포장도 선물용으로 예쁘게 되어 있어 따로 포장할 일 없고요. 전자레인지, 오븐, 식기세척기 모두 다 사용 가능해서 실용적입니다. 선물 받은 지인이 이런 걸 어떻게 찾으셨어요? 신기하면서 만족해하니 정말 뿌듯했네요. 바지 밑단 수선이 필요한 경우가 많아서 미싱기를 사볼까 고민했는데 수선 테이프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반신반의하며 구매했습니다. 가장 걱정이 붙이면 티가 나지 않을까 였는데요. 정말 놀랄 만큼 자연스럽습니다. 수선하기에도 난이도가 낮아서 똥손인 초보자도 쉽게 할 수 있어요. 접착력도 좋아서 몇 주째 세탁하고 입어도 떨어지지 않고요. 정장 바지, 면바지, 청바지 등 어떤 재질이든 잘 접착되어서 활용도가 너무 좋아요. 매트리스는 한번 오염되면 세탁이 어렵고 얼룩이 오래 남아서 커버를 알아보던 중 방수 기능이 있는 제품으로 선택했습니다. 사용해보니 정말 방수 기능이 제대로네요. 아이가 물을 쏟아도 매트에 스며들지 않고 바로 닦아내면 되니 청소가 훨씬 수월해졌어요. 퀄팅 마감이 되어 있어서 훨씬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것도 좋았지만 몸에 닿는 촉감도 거슬림 없이 편안합니다. 정말 기능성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제품이네요. 매일 아침 신선한 주스와 건강한 녹즙을 마시고 싶어서 원액 착즙기를 구매해봤습니다. 우선 과일을 칼 필요 없이 통으로 넣을 수 있는 점이 가장 좋았고요. 저속 착즙 방식이라 과일과 야채의 영양소가 그대로 유지돼서 건강한 느낌이 들고요. 다양한 재료를 착즙할 수 있어서 활용도가 높았어요. 자동으로 착즙이 되니까 사용하기도 간편하고 세척하기도 간단합니다. 소음이 적어서 아침에 주스 만들 때도 부담이 없네요. 식자재 보관을 일회용 지퍼백을 사용하는데요. 한번 쓰면 재사용하기가 너무 찝찝하고 버리기에는 아깝고 환경오염도 줄여볼 겸 반영구적인 지퍼백을 구입했습니다. 열탕 소독도 되고 전자레인지까지 사용 가능하니 이건 정말 너무 편한 거 있죠. 자투리 음식 보관하는데 정말 좋은 데다 반투명해서 어떤 재료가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퍼백이 견고하고 밀폐력도 아주 훌륭합니다. 쓰면 쓸수록 만족감이 높은 제품이네요. 샤워할 때마다 나만의 전투가 벌어졌던 제 피부와의 싸움. 이 녀석 하나로 이제 평화조약을 맺은 기분입니다. 손에 쥐었을 때 감촉도 나이스하고 부드러운 촉감이지만 때만 밀리는 매력에다 비누 묻히면 거품까지 쫀쫀하게 올라오는 완전 효자템이에요. 특히나 아이 때 밀어줄 때면 아프다고 해서 자꾸 신경질 부렸는데 이제는 그럴 일이 없는 게 제일 맘에 들어요. 이건 그냥 스펀지가 아닌 욕실 생활의 질을 바꾸는 작은 혁명이라 할 수 있어요.
장 볼 때마다 장바구니를 챙기는데 기존에 쓰던 건 부피가 커서 작고 가볍게 들고 다닐 수 있는 장바구니를 찾다가 주름 장바구니를 선택했습니다. 펼쳐봤을 때 예상보다 크기가 꽤 넉넉했어요. 중형 마트 봉투보다는 조금 더 넓고 깊이가 있어서 야채나 생수 등 무거운 걸 담았을 때도 내용물이 안정감 있게 들어갔어요. 작아서 외투 주머니에도 쏙쏙 잘 들어가고 짧은 외출에도 달랑달랑 들고 다니는 요즘 최애템이 돼버렸네요. 매일 머리를 빗다 보면 빠지는 머리카락 때문에 바닥 청소가 정말 번거로웠는데 매직 헤어브러쉬를 사용하고 나서는 확실히 편해졌습니다. 브러쉬 촘촘한 부분에 머리카락이 잘 모이고 손으로 직접 잡지 않아도 톡톡 털어내면 쉽게 제거돼서 위생적으로 너무 좋습니다. 무엇보다 브러쉬 모가 두피에 닿았을 때 자극적이지 않고 마사지되는 듯한 느낌도 주고요. 빗질 후 머리카락 청소 시간이 확 줄어서 너무 만족스러워요. 기존 칼꽂이를 사용하면 주방 공간을 많이 차지했는데 이 제품을 사용하면서 벽면을 활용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벽에 깔끔하게 부착할 수 있어서 한층 더 정돈된 느낌이 들고요. 칼뿐만 아니라 가위나 집게 같은 주방 도구도 걸어둘 수 있어서 활용도가 높습니다. 자석의 힘이 꽤 강해서 큰 칼도 안정적으로 고정돼서 떨어질 걱정 없이 안심할 수 있고요. 스텐 소재라 주방이 더 고급스럽고 세련돼 보이는 효과도 있네요. 욕실 거울이나 세면대, 싱크대 같은 데는 하루만 지나도 물자국 생기고 닦아도 티가 나잖아요. 그런데 이 코팅제는 그런 스트레스를 확 줄여주네요. 뿌리고 닦기만 하면 표면에 얇은 코팅막이 생기는데 물방울이 또르르 굴러가는 걸 보면 괜히 기분 좋아져요. 다용도로 활용 가능해서 세면대, 타일, 유리, 스테인리스까지 모두 사용할 수 있고요. 한번 코팅하면 오염물질이 덜 달라붙고 청소도 훨씬 수월해져서 너무 만족스럽네요. 면을 좋아하다 보니 집에서 면 요리를 자주 해먹는데 맛있는 생면을 사 먹기도 그렇고 해서 직접 반죽해서 만들어 보기로 하다 보니 찾게 되었는데요. 반죽만 해서 바로 면이 뽑히니 대만족입니다. 생면을 바로 즉석에서 삶아주니 요리 시간도 줄어들고요. 면의 두께와 길이를 내가 원하는 대로 조절할 수 있어서 사먹는 것처럼 깔끔하고 맛있는 칼국수를 집에서도 즐길 수 있었습니다. 가족들도 사온 면 같다고 만족해하네요. 평소에 바디 클렌징은 손으로 대충 하던 편인데 피부 각질 관리가 신경 쓰여서 전동 바디브러쉬 세트로 관리해주고 있어요. 구성도 다양해서 브러쉬 헤드 3종을 용도별로 바꿔가며 쓸 수 있는 점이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 과하게 세지 않고 적당히 회전해서 피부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노폐물과 각질 제거는 확실히 되는 느낌이에요. 무엇보다 손 닿기 힘든 등 부분까지 깔끔하게 닦이니까 너무 개운해서 샤워 후 기분까지 상쾌하네요. 영상 속 제품 링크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공유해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